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천항 청춘호 타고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파이팅!
비비커스텀 동출이고요. 선장님이네. 어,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손이 아주 그냥 네모.
오늘은 이 리비에라에서 네, 새로 나온 에기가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리비에라 홈볼트 이제 레이저 에기들인데 오늘 뭐 사용해보고 뭐, 뭐 이것만 쓰겠다는 건 아니지만은 잘 나오면 이거 위주로 써보고 안 나오면 뭐 그 기존의 tinsel이나 뭐 이런 것도 써보겠지만 일단 칼라 자체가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낙유님이 제일 어플 좀 더 잘 빼면 될 건데
그리고 리비에라가 천에 쌓여 있을 때는 몰랐는데 홈볼트가 어 이렇게 레이저로 만드니까 몰드 형태 자체가 좀 각이 있는 형태였네요.
아, 자연이 없으니까 관계자가 없으니까 하나 바로 받아 먹죠.
어. 여기 이제 뭐 까나리 칼라라고 하는 칼라인데 이런 것도 되게 이쁘고, 이제 기본적으로 어 유브이가 다 들어가 있는 색들이고 훅에도 유브이 칼라 처리가 돼 있다 그래요.
네, 좋아요. 네, 가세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이고, 잘못 눌렀어.
뭐 이런 색깔도 있고 블랙핑크.
두 개 눌렀어. 맞아요? 두 개 눌렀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요번에 이제 그
네, 다시 눌렀어요.
털보낚시하고 같이 출시하는 어 델리, 델리리그 비비튠이죠. 이게 이제 가장 장점은 뭐냐면 이렇게 그냥 밀면 바로 이동이 되고 이대로 그냥 어 내려서 낚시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네. 그냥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밀리면서 고정이 되거든요. 에이비에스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어 기존의 채비들은 양쪽에서 이렇게 매듭을 오므린 다음에 오므린 다음에 옮긴 다음에 다시 양쪽에서 당긴 다음에 이렇게 내려줘야 되잖아요.
방송 중인데 죽방 때리기가?
근데 비비, 델리리그 비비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쭉 밀고 그냥 낚시하시면 됩니다.
옆에 이게 마이크 처리가 안 되면
어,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간중간 또 혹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비 잡으면은 잡아야 손으로 안 되면 그냥 안 돼 하다 끝. 안 돼, 안 돼도 죽방.
오케이.
오케이.
첫수 합니다. 첫수. 어후, 좋다.
아, 틴셀 잘 안 좋아해요? 나는 틴셀을 안 좋아합니다.
하나도 몰라.
자, 저는 다시 일격판, 자, 일격판 거.
홈돌 몇 호 쓰시는 거예요?
저 이십 호요.
이십 호 통에.
오, 그,
바로 아우트페이트
어, 또 잘 먹는다 이거 수박.
어, 있다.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 괜찮네요.
홈볼트 레이저 유브이 수박.
다시 올라갈게요.
자, 또 한 마리 잡아봅시다. 잡아보시. 오케이. 왔다, 크다. 왔다, 씨. 이것도 찍어요?
이거 아까보다 높은 것 같아.
찍어요, 찍어. 수박 레이저 잘 먹는데? 수박 레이저. 자, 또 한번 달려볼까요?
자, 사이즈 큰 레이저.
이게 어, 델리리그 비비튠입니다. 어, 그냥 말 그대로 요렇게 밀면 끝이에요. 밀면 그냥 이대로 낚시하면 됩니다. 이렇게 또 당기면 끝이고, 이렇게 그냥 낚시하면 되고, 자동, 물속에 들어가면 이게 자동으로 당겨집니다.
아니, 이십 퍼센트 사이즈는 아니야. 네, 십삼 미터 밖에 안 된다.
이제 수심이 얕아도 바닥이 거치니까 날아가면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배가 흘러가는 대로 잡자 이 얘기인 것 같아요.
같이 가게.
예. 그러니까 살짝 들고 가면서 바닥만 가끔 확인해 주는 식으로 슥을 좀 길게 가져가는 거죠. 퍼플 전갱이를 한번 써볼게요. 퍼플 전갱이. 퍼플 전갱이 잘 나올 것 같다 느낌이. 퍼플 전갱이 예쁘죠? 오케이. 아따 깊어. 아따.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퍼플 전갱이 델디리그 비비튠. 와, 이 바람 감당 안 되네. 바람이 세네. 바람이 배가 아픈데.
으쌰으쌰으쌰.
어, 나, 어, 나이스! 아,
깊은 데서 오니까 먹물 다 쏘고 오는구만. 나이스. 뭐야, 와씨다. 애기도 없이 낚시하고 있었네.
나이스. 진정한 황태공.
인채비 낚시.
나도 저번에 갑오징어 하는데 한 타임을 못 잡고 있길래 아이씨, 왜 이렇게 안 잡히고 있어?
응.
올렸는데 애기가 없어. <laughs> 한 번 때리고 있는데
<laughs> 이번에는 이거 국방, 국방 레이저 한번 넣어볼게요. 국방 레이저는 또 처음이네.
잘 잡으신다. 이상 안 좋아도 잡으면 나온다. 나왔다, 나이타. 나왔다, 좋다.
오샤!
나왔다, 나이스. 콩인데 히트.
국방 레이저? 웃기네.
가운데 히트.
어따.
아.
사이즈 국방색 레이저.
나이스. 주한이 잘 잡는다.
야, 또 망대 온다, 망대.
어우, 사이즈 뭔 일이야.
원래 제가 이거 망대 걸려요.
이것도 국방 레이저.
빨리 비결을 알려줘봐.
그냥 쓱탁이 하고 있어. 아까는 섬 옆에선 들고 있었고, 여기는 쓱탁. 아까 지금 바닥을 잘 trace 할 수 있으면 잡는데.
아, 망.
근데 바닥에 대, 대고 있기가 어려우니까. 이게 지금 이 정도인데 바닥에 대고 있으려면 얼마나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바닥에 대는 거는. 내가 보기에는 밖에 너무 깊어갖고 안 되니까 그냥 뺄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막 난리.
오케이.
아우,
나이스.
그러니까 입질 좋아요.
오!
어?
제일 커, 제일 커.
아니, 아까 아까 정말 잡았어.
아까
게임을.
주게,
나도 말라고.
이거 제주도용으로 만든 건데 사람들이 다 서해에서 좋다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써보는 거예요. 서해에서 한 번도 안 써보다가.
마이, 마이.
저희도 옛날처럼 내만의 애들이 많이 없어지고 군대로 빠져갖고 여기 좀 빡대로 많이 옮겨야 되겠더라고요.
예. 음. 그것도 신진, 신진대 또, 신진도도 많이 하니까, 예.
저도 원래 연주 때 썼는데 네, 신진도도 깊어지고 그래서 이제는 서해에서 몇 빡대로 심형으로 바꿔야 되겠더라고요.
뽕돌도 무거워지고 하니까.
옛날엔 그런 포인트를 아예 안 들어갔었는데 이제는 말 수가 없어.
그죠? 근데, 손맛은 일칠팔은 너무 없다. <laughs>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잘 안 나와요?
아, 지금 일치받 썼어요?
어, 아니, 아까는
죽을 것 같아요.
아, 이리 오세요.
일육팔 쓰다가 삼십 호 올리면서 일칠팔 쓰는데, 좀 뭐랄까.
내 자리 바꿀게.
그러니까 재밌는 거는
그
올라가세요.
일육팔인데, 어, 그러니까
쫀득하게 채는 맛이 좀 덜한데?
에, 안, 전혀 안 좋은데.
쫀득하게 치는 거는 일육팔인데.
어.
여기는 조금 수심이 낮아요. 예.
그렇다면, 바꿔야지. 어디 보자. 아까 수박, 수박 잘 먹었지.
그래도 뒤에 분들 전 포인트에서 꽤 잡으셨네, 다들.
음, 다영이구만요.
네, 다 못 잡고 있다가 뒤에서 잡으셨.
아, 이십오 호도 무겁지. 이십 호로 내려야지. 아, 에이제이, 에이제이로 바꿔봐.
응. 힘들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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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에이제이,
뭔가 좀 쳐서 봐야지, 이거 이.
유브이, 유브이, 에이제이,
대박이다.
아예 다르다.
유브이, 에이제이. 태클박스 열려있는데 태클박스 안으로 먹물 쌌을 때 진짜 짜증나는데.
오, 사이즈 좋다.
와,
아,
오,
외계인이다, 외계인.
저 획감이다, 진짜.
백구 육 킬로그램 올라갔는데.
찰갑이네, 찰박이. 아, 아, 씨. 아씨. 오징어가 매달려서 막 쫄쫄 땡겨. 전화기 보고 있는데, 씨.
어, 좋다, 좋다.
어, 이거 뭐야? 에이제이, 에이제이. 요거 에이제이 레이저.
케이모라 에이제이인가 뭐 새로 나온 거 뭐냐? 케이모라 뭐야?
몰라, 나도 그거.
하여튼 뭐 새로 나온 거 그거 잘 문다던데?
그런다고 하대?
어, 핫하다던데?
배가 조금 날라가니까 잡히네.
학교 안 나와도 진짜로 막 샀어요.
오,
나이스. 어이구, 있다, 이거.
왔다.
멍울 맞았다.
두 마리 갑자기 두 마리 아니 아니요, 두 마리. 아, 진짜 이 사람 이게 안 오네.
오케이.
자,
<laughs> 에이제이, 유브이에이제이.
나이스. 어, 진짜 연타. 나이스.
좀 딴 걸로 바꿔볼까, 이제? 뭐 괜찮은 게 없을까?
결정장애. 너무 많아.
검정색 써볼까? 블랙핑크! 둠둠둠 두루둠.
아우, 죽여버릴까?
왜?
하지 마.
블랙핑크 한번 써보고 싶은데? 짙은 색으로 그냥.
자, 뭘 써봐야 돼? 이거 이게 어려워.
난 뭐가 잘 나왔는지 몰라.
이거.
다 다른 애기로 잡았어.
아, 예, 맞아요.
<laughs> 우후, 블랙, 블랙핑크! 둠둠둠 두루둠.
걸린 게 아니라 물고 왔는데.
그러니까.
걸렸어. 끄터리에.
푸른이 삼 일 전에 가갖고 모 선사 배가 외연도 가갖고 한 시 반에 조기 입항인데 이백 마리 잡았어요.
어. 음. 광어?
처음 탄 사람들이 열두 개씩 잡으래. 그냥 바닥에 그냥 내리면 막, 예, 환장하는 거야 그냥.
똥똥똥똥. 오케이. 어, 블랙핑크 웬일이야? 잘 잡혀.
아니,
방어 잘 안 봤어?
웃고 떠들면서 그렇게 똥똥똥 잡으시면 참 나이스.
아, 뭐야, 블랙핑크야?
여기, 여기도 지금 방어 누구, 누가 잘 나갔어?
아, 진짜 정신차려야 되는 거야? 와, 와, 와.
히히.
어? 뭐야?
블랙핑크.
반반, 반반, 반반 애기인데 반, 반대가리?
블랙핑.
배만 핑크야.
반대가리?
배만 핑크.
대만 핑크?
둠둠둠 두루둠. 으악!
대핑?
아샤.
오빠!
블랙핑크. 둠둠둠 두루둠.
부프로니 블랙핑크 여섯 개 계시는데?
열쇠고리.
블랙핑크 세 마리인데?
와, 너무 큰 거 많아. 왜?
어, 유주형 블랙핑? 불 쏜다.
아씨.
봐봐, 내 쏜다 했지?
하하.
하하, 제대로 맞았네.
어떻게 알았어?
그냥 버려야겠다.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움츠리고 있잖아, 쏠라고. 딱 안정 잡으면 바로 쏠라고. 옆구리 포탄 맞았는데?
옆구리 한번 딱 봐.
어디 여기? 야, 두 하나 큰가 보다. 끼리끼리 간다.
끼리끼리!
오!
우와, 새 좋다!
안 감아져. <laughs> 오우씨.
Get out of here.
야, 갑오징어 미쳤네, 사이즈.
아, 이거 왜 사이즈?
언제 이렇게 컸지?
가보시오. 아니, 보여달라며.
거의 심해갑이 사이즈만큼 되는데?
내가 뭐 쏜다면 명칭을 해봐.
오케이. 블랙핑.
어우, 프로님 히트. 블랙핑크 잘 먹네.
블랙핑.
H R R H R. 난리 났다.
오케이.
이게 난리 났다.
둠둠둠 두루둠.
잘 나오네. 진짜 가지줄 길이가 완전.
오케이.
아, 아!
어샤!
나이스.
오, 나이스.
비가 온다. 하지 마.
저봐, 쏠라고, 쏠라고.
어어어. 하지 마라. 이게 훅이 좋은 것 같아.
어, 이것도 있다. 아씨. 있었는데. 갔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아직 있어. 오케이.
아, 아, 그래도, 그래도요. 그만 좀 가라.
사이즈가 크니까 재밌네. 형님, 나이스 샷.
알죠?
이번에는 까나리 색깔. 까나리 색깔로 한번 해볼게요. 까나리.
안 나와, 지금 만나도
겁나 리얼하네, 잠깐만.
옛날 나 외수질 할 때 와이어트 써봤었는데.
히트가 아니고 저기는 지금 연타요. 어. 삼연타 같은데 저기는?
까나리, 까나리.
어, 물고기다. 아, 어, 빠졌다.
물고기예요? 방어 원 볼까요? 방어 잡을래요?
아, 근데 블랙핑크 그거 진짜 대박이었는데 아까 전에.
블랙핑크 잘 먹던데?
아이, 생긴 거 한번 보고 싶어요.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여기. 거기.
아, 아예 무광이네. 야리하게 나왔다.
네! 리비에라가 왜 좋냐면 훅이 좋아.
아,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가운데도 오고 잘 나오.
까나리 레이저. 유브이 까나리.
나를 건너뛰었네.
화가 많이 났구만 아주.
와.
어쌰. 크다 오징어가.
어, 큰데, 엄청 큰데?
와, 이거 사진 찍어야겠다.
아, 얘 더 커.
와, 이게 제 대박이다. 최고다. 대박이다. 사진, 사진, 사진.
그래서 찍으면
아니야.
카메라에 담고 있어?
별로 표시가 안 나.
표시다. 이건 나, 이건 나.
이건 난데.
아, 딱 크다.
자기만 한 거 잡았네.
<laughs> 와, 그렇게 생겨서 엄청 커, 커 보인다, 진짜.
간 게 아니라
까나리 까나리. 어허허허. 자.
시사 대비 너무 안 나온다.
아, 재밌는 것 같아. 우와.
와,
우와.
오, 사이즈.
왜 이래? 달려 갑자기.
파워스텝으로.
써, 이십 호 있어.
나이스.
우후후.
오호.
좋았다, 좋다. 까나리 까나리. 유브이 까나리 레이저.
히트, 히트. 우후.
나이스!
아, 또 크다, 씨.
진짜 사이즈 크다.
우.
아, 작작 좀 뿌려라, 좀.
아이.
야, 근데 역시 일육팔이 요 살랑살랑 있나요? 요 떨렁대는 느낌이 재밌어.
아니, 일육팔이 더 좋아.
네. 아니, 저도
근데 제주도 가면 또 일칠팔에서 그 느낌이 나요. 일칠팔에서 일육팔 느낌이 나.
난 그래도 일칠팔을 사랑해.
띠용.
저도 근데 하나 쓰라면 일육팔인데
일칠팔을 많이 안 써봤으니까.
나는 올해 지금 계속 일칠팔.
그러니까 깊은 데 가서 사십 호를 달면 일육팔이 되는 거죠. 일칠팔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게 잘 뻔이래.
나이스. 야야야, 뭐냐. 어따, 어따.
묵직해!
어우,
에이, 쭈꾸미가 웬 말이야.
와, 씨.
잘 나와?
나는 갑오징어 졸라 커. 우후. 아, 차가. 아씨. 맹물입니다. 왔다. 사이즈 무슨 일이고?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부터 내려야 되겠다.
댓글 박스는 먼저 좀 내려주세요.
오샤샤샤샤샤. 아이고, 힘들어라. 임 대표 아직 자고 있지?
두 개밖에 없는데.
아, 일어났구나.
임 대표 안녕.